아니, 이 책을 썼을 때 문란하다는 평들을 이제 들었고, 근데 저는 문란해야지라고 쓴 것은 아니고, 문란해야지 하고 쓴 것도 맞아요.
네. 음.
팔려고. <laughs> 근데 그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쪽 세계에서는 문란하다는 것이 좀 자랑거리이기도 하고, 그래서 이 책을 이제 내고, 그리고 문란하다는 평도 듣고, 이 책을 거절을 당했을 때, 출판이 거절 당했을 때는 너무 문란하다라는 얘기도 들었고, 그래서 첫 번째 북토크에서 리타랑 얘기를 하려고 리타한테 물어봤는데 리타가 안 문란한데?
음.
이래가지고 <laughs> 저는 좀 알겠는데 좀 민망하다고 해야 될까?
어, 아, 확실히 그렇죠. 그러니까 문란하다고 해서 이제 문란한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,
그때 네. 그래가지고 제가 아니 남들은 이거를 얼마나 문란하다고 했는지 계속 설명해야 되는 <laughs> 된 거예요.
맞아요. 그러니까 이게 꽤나 민망한 상황이죠.
그쵸.
예.
아니 이 책이 다른 사람들은 다 문란하다고 했는데 너는 네가 뭐라고 문란하지 않다 그래.
어, 맞아요. 그쵸. 그러니까 뭐 얼마나 문란한 거에 잘한다고 너는 어떻게 그러냐.
이렇게. <laughs>
그쵸.